하, 나 석희 형 없으면 잠 못 자는데 라고 내 남친이 말함. 그러니까 지금 연애 중이란 거 아니야? 신고부터 하자. 아니 근데 그 둘 중에 하필 왜 남자 새끼가 나, 나 없으면 잠을 못 잔대? 여자가 해야, 여자 쪽이 해야 그래도 흐뭇한데 남자 쪽이 잠 못 잔다니까 빡치네. 닉네임 이것도 좋다. 빠빠빠. 희귀 닉네임 아니야? 크레용팝 노래잖아 저거. 저걸 또 내가 군대에서 휴가증 삼 박 사 일 탈라고 방탄모자 쓰고 했지. 못하긴 했는데. 빠빠빠 한번 쳐주세요 형. 단가 삼만 개. 이거 딩거 이런 거 있으면은 가서 무조건 그냥 강타 한 발 갈긴다 생각해야 돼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은 천천히 하면 되겠네. 우리가 후반 포텐 자체가 높은 value가 높아서 룰루 이즈고 터지지만 않으면 우리가 후반 가면 이기겠다. 상대 뭐 이니시가 아리, 칼리스타 궁 요거밖에 없고, 조심해야 될 거 이제 바론 버스트 같은 거, 딩거랑 비에고, 칼리. 픽창에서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가는 거예요. 조합을 보면서 어떻게 게임을 풀어나갈지. 근데 니들은 픽창에서 뭐하냐? 핸드폰으로 유튜브 보고 롤챔스 페이커 매드무비 보고 화장실 가고 물 마시고, 그러니까 티어가 안 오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님들이랑 나, 나 같은 사람이랑 싸우면 누가 유리하겠냐? 당연히 내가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나는 이미 픽창에서 이게 하나하나씩 조각이 맞춰지는 거 보면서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한다고. 나만 하는 게 아니야. 금화, 첼은 다 해요 이런 걸. 좀 잊을만 하면 한 대씩 이렇게 또 시청자들을 패줘야, 패줘도 정신은 못 차리시겠지만, 저 사람이 갑자기 왜 저러나 싶겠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한 명쯤은 들어먹지 않을까 싶어서 탑 쪽으로 달려서 하이머당거가 저거 포탑 작업하면 거기다 강타 한 방 갈기고 오면 그러면 하나 먹고 시작한다. 딩거가 안 까네 포탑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찾아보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런 제지가 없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럼 그냥 여기서 시작하면 돼요. 어차피 케일 쪽은 안 갈 거니까 이렇게, 어? 뭐 보였는데? 케일 같은 애들 라인 가면 어차피 내가 다 해야 되니까 솔버프 할 때는 그냥 저 캠프에 강타 갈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아.
상대 속이고 시작하는 거니까 와드 해주고. 지금 bottom gank 같은데? 또 우리 팀 bottom답게 채 사 캠프를 넘기지 않았는데 더블 킬 주고 아주 쾌조의 출발입니다. 이제 leash도 안하고 이제 그쪽으로 동선을 짜줬는데도 이게 죽으면 게임 힘들어지는 거지. 내가 먹을게. 이러면은 top 한번. 케일이 한 번에만 안 터지면 후반 value는 케일이 무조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만 풀어줘도 편하게 갈 거야. 만날 수도 있는데 이거. 저거 마무리 할 수 있지? 그렇지. 오케이. 그래도 내가 bottom의 과오를 씻어줬다. 칼리스타 마무리가 되게 빨라서 다행이네. Good. 이러면 터졌죠 게임? 이거는 완전 허를 찌른 거야. 앞에 따개비도 먹어놨고 스캔도 뿌렸는데 안 걸렸다? 전령 치는지 알 수가 없지. 이제 뭐 열한 시 방향 여기로 들어가면 시야 안 걸리는 거는 석박이 분들이라면 다 아시죠? 기본 상식입니다 저건. 아, 저거 죽는 거는 좀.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아리가 오네.
적 더블
뭐야? 욕 먹으러 갈라 했는데 먹혔네. 미드에 전령 풉시다. 공 안 써? 할진도 있어 나? 못 잡았나? 애니비아가 그 이가 안 나갔나 보다. 사고치지 마라 bottom 친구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잘했는데? 아! 아 진짜 얍삽하게 그게 이 대일 하네. 치사하게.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빠졌냐 걔. 야야야, 그거 왜 날 못 믿었니? 내 큐는 좀 달라. 아 진짜 아리 빡치게 하네 이거. 야 온다 뒤에. 와 이거 살았네? 와 내구도 패치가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 아니 저기 앞, 앞비전을 저렇게 하고 살아나와? 일로 와봐 새끼야. 너. 핑와는 보고 가지고도록.
야, 진다 그냥. 어? 뭐야? 좀 빠른 서렌이긴 한데 되게 게임을 잘 읽네. 어차피 이거 후반 가도 답 없거든. 멘탈이 되게 별로다 상대가. 이걸 서렌을 눌러버리네. 제 남친이 걔 좋아하는 사람 만나서 너무 신났네요. 야, 헤어져. 네 남자친구고 남자 좋아하는 놈이다. 큰일 날 놈이다 그거. 어? 남자친구는 별로 안 좋아해도 저, 좋으니까 어, 님이 좋아해주세요. 나는 남자가 좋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도 전판 같이 해서 이겼으니까 선물 드림. 상체가 다 에이피네. 이렐리아 안 죽겠다. 어떡하냐? 이렐리아가 안 죽으면 뭐 라인에서 끝내야지. 오케이. 정글이랑 서포트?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다. 나는 뭐 큰 불만 없어. 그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귤을 찍지 친구야. 그러니까 갱플이 원래 얘는 뭐 마방룬도 들었고 이렇게 약하면 안 되거든? 삼십 초 후에 킬각 봐야지. 점멸 없고 쟤는 난 탈진 도니까. 귤을 먼저 먹-, 먹냐? 바보니? 최근에 본 갱플 중에 가장 이지하다.
아, 따지 않을까? 예. 요즘 갱플은, 그니까 나는 진짜 탑 카서스로 갱플랭크는 이길 수 없다는 거를 느낀 게 이제 만기퇴소 이 사람이랑 최근에 한 두어 달 전쯤에 만나서 진짜 영혼까지 털렸어. 그 뒤로 진짜 피티에스디 때문에 갱플은 이제 못 이기겠다 싶었는데 그 사람이랑 또 그 허허맨 이 사람도 잘하더라고. 이거 뭐 앞으로 그냥 가도 딸 것 같은데 웨이브 좀 쌓아서 하자.
제압되었습니다.
죽어! 말을 안 듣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말을 잘 듣는구만 이 친구. 갱플이 지금 오피예요. 사기. 완전 쌉사기. 아니 그냥 대화가 안 되는 사기. 내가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땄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 실화냐 칼리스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땄네. 뭐 이 구간도 탑은 쉽네요. 내 무력을 버티질 못하네 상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귤을 먹었으면 못 이기지 니가 친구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주면 안 될 놈한테 줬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등을 돌렸으면 못 이깁니다. 죽었다 깨나도. 어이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제발요. 이 친구는 죽었다 깨어났나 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가 이제 칼리스타 원에이디라는 거. 근데 원딜이 이제 엄청난 캐리력을 가진 원딜이라기보다는 좀 초반 쇼부 원딜이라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긴 것 같네요. 방금 저 장면을 보고 확신해버렸어. 사실 멘탈 잡고 하면 상대가 훨씬 좋거든, 조합이. 그러니까 카, 그러니까 설상가상으로 이 카타리나가 그냥 에이피를 가버려갖고 이게 이렐리아 갱플이 안 죽는 상황이 나온단 말이야, 조합상. 이거는 아마 천상계였으면은 어 우리 이제 템 뭐뭐뭐 가고 이렇게 하면 우리 안 죽어 이러고 했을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너 추하게 죽어라 자식아.
더블
어? 용을 뺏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용 뺏긴 거 좀 변수인데? 저 블리츠가 끌려갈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위치가, 텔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순보, 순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야, 야, 궁이 없는 게, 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쉣. 어쩔 건데. 삼 대일 드리블. 사 대일 드리블. 야, 뭐하냐. 야, 꼈어, 꼈어. 이거 뭐야, 블리츠. 아이, 미친놈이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좀 죽어라, 씨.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그냥 팔자. 어. 어차피 기다려. 나 여기 bottom 밀어 넣고. 와드 탈 데 없니?
더블 킬.
안 타도 될 것 같긴 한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 더블 킬. 적
야, 칼리가 죽었냐?
적 quadra kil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놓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pentakill. 마무리.
펜타는 줄 테니까 게임은 내가 이길게.
승리.
너는 이제 펜타하고 겜진 그 충격에 오늘 잠 못 자면 되는 거야.